떴네요. 오랜만에. 오, 깜짝이야. 도망가는 줄 알았네. 왜, 왜 파인을 안 먹어? 그렇지. 아, 어이, 뭐야. 왜 가만히 있어? 얘 도망간 건 아니겠지? 야, 지금 또 서버 안 되는데. 야, 이렇게 아공이가 많이 떴는데 왜 누르질 못하니? 야, 이거 참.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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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스틱 아니죠. 아이폰 AssistiveTouch 보조 Home Button입니다. 일 분 뒤면 아공이 커뮤니티 데이가 시작합니다. 자, 저 멀리 바닷가가 보이네요. 광안리 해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세 시가 됐습니다. 자, 이제 아공이가 네, 광안리 파밍은 이런 식으로 해변 따라서 이렇게 쭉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혹시 두부님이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자, 우연히 지금 저를 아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함께 이동할 것 같아요. 여기 이 화면 보, 보이세요? 이 화면? 이 체육관이 뭐냐면 발로 체육관 광안리 피쉬라는 체육관이거든요. 이 체육관 여기 근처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네, 여기서 같이 움직이시죠. 저 앞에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제가 봤어요. 저는 봤어요. 앞쪽으로 고개를 들어보세요. 어, 마주쳤다. 자전거 타고 오셨네. <laughs> 자전거를 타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뭐라 치면 나와요?
아, 저요?
네.
전 두부는 내 동생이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
네?
두부는 내 동생.
아, 네.
네.
구독해놔.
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봬요. 네, 부산 정보방의 방장님을 만나 뵙습니다. 열세 마리를 잡으셨다고 하네요. 오, 떴다! <laughs> 떴다! 자, 첫 아공이 이로치. 떴습니다, 떴습니다. 엄청 진하네, 색깔. 좋았어, 좋았어. 야, 이렇게 많은데 지금. 지금, 지금 엄청 많이 떴거든요, 지금. 오! 떴어. 많다는 말이 끝나자마자 나왔네요. 오, 나이스.
어휴, 연속. Nice, nice. 그렇지. 자, 여기가 젠 spot입니다. 자, 아무것도 없는데, 그쵸? Stop도 없는데 많이 뜨죠? 자, 이 중에 하나, 이 중에 하나 다 아니고, 백칠. 오, nice. 그래. 이 중에 한 마리 떠야지. 떴습니다. 네, 이렇게 광안대교와 함께 부산 바닷가입니다. 자, 다시 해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마리를 눌러볼 텐데. 오! 그렇지. 아, 네, 오랜만에 떴습니다. 그래, 여섯 마리나 떠 있는데 한 마리는 줘야지. 아직 안 나왔어요, 한 마리도. 나올 겁니다. 나왔어요? 야, 보세요. 저 나올 겁니다 하니까 나오잖아요. 축하드립니다. 톱치가 오 킬로미터 아래에서도 뜨네. 원래 십 킬로미터 아래 폭탄 아닌가? 오 킬로미터에서도 뜨네. 아, 큰일났다. 이 볼이 <laughs> 볼이 많이 없다. 이거, 아, 이거 노란색 볼까지 다 쓰겠는데, 이거 오늘. 아니, 광안리 올 땐 사실 볼을 한, 엄청 모아놓고 왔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네요. 광안리는 스탑에 비해서 포켓몬이 워낙 많이 뜨기 때문에 볼이 순식간에 없어지거든요. 아, 또 내가 오니까 또 서면에 또 백이 나왔어 또?
<laughs> 백이 나오고 백, 백이로치도 나왔다는데 서면은.
아, 야, 항상 커뮤니티 데이 때 서면 아니면 시민공원 쪽에서 했었는데 그때마다 광안리에서 막 백 뜨고 그래가지고 야, 이거 참 그랬었는데 오늘 또 제가 여기 오니까 서면에 백이 떴다 그러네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그러니까요, 지금 약간 lag 좀 먹는 것 같아요. 자, 클릭 클릭 클릭. 야, 이렇게 아공이가 많이 떴는데 왜 누르질 못하니. 야, 이거 참. 아, 부화기 알 넣는 것도 느려. 아, reward도 안 받아지네. 자, 이제 박사한테 보내는 것마저 어, 엄청 느립니다. 보낼 수 없었다고? 아, 박사, 박사한테 좀 가라. <laughs> 제발. 야, 이 발러가 다 죽어가네. 네, 예건티비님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거 살리는 것도 이렇게 마음대로 안 되니. 자, 여기도 좀 떴어요. 뭐야, 왜 다 사라졌어? <laughs> 아, 뭐야, 여기 많이 떠 있었는데 왜 다 사라졌지? 엉망이구만 이거.
Redemption song, redemption song. Emancipate yourself from the
자, 감미로운 기타 선율과 함께 광안리 해변을 거닐고 있습니다. 한 시간 연장이라고요? 연장 말고 그냥 어 서버 자체를 쾌적하게 했었어야지 나이언틱. 아이 참, 나이언틱 정말. 자, 이렇게 광안대교와 함께 예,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한 시간 더 연장이라고 윤서준님. 한 시간 더 연장이면 이제 여덟 시까지 아공이가 나오는 거고, 그럼 아홉 시까지 기술 진화 시간을 주는 거네요. 자, 일단 일곱 시거든요. 오! 떴다! 이야, 일곱 시 정각에 한 마리 떴습니다. 오! 나이스! 자, 예쁘네요. 광안대교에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